Node.js로 crawler를 만들려고 계획을 했으니까 먼저 Node.js를 설치를 해야 되겠죠. Node.js가 혹시 PC에 설치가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. 이때 이 Node.js가 설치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해보시려면은 node 띄고서 대시 V를 입력을 하시면은 그 PC에 설치되어 있는 Node가 있다면 그 Node.js의 버전을 출력을 해줍니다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Node.js가 설치가 안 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저는 지금 이 설치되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깐 Node.js를 삭제를 한 상태라서 이렇게 없는 것처럼 나오고 있는 겁니다. Node.js가 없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Node.js를 한번 설치를 해보겠습니다. Node.js 설치는 이 구글에서 node.js라고 검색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자, 이렇게 검색을 했을 때 가장 위쪽에 nodejs.org라는 사이트가 뜨는데 이게 Node.js의 공식 사이트입니다. 자, 이 사이트로 들어가면은 이런 창이 뜨는데요. 보시는 시점에 따라서 나중에 보셨을 때는 여기 있는 이 버전이 서로 달라져 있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12.16.3 LTS라는 버전이 있고 옆에는 14.1.0 현재 버전이라는 최신 기능이라고 써져 있는 문구가 있습니다. 이 LTS랑 이 버전하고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이 LTS는 Long Term Support라는 거의 약자인데 이 12.16.3 버전이 LTS 버전이란 얘기는 이 12.16.3 버전에 포함되어 있는 기능들은 계속해서 유지보수가 된다거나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도 이게 deprecated 될 걱정이 없다는 겁니다. 한번 포함됐던 기능이 없어지지는 않는다는 얘기인 거고요. 여기 옆에 있는 14.1.0 버전 최신 기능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은 LTS 버전이 아니기 때문에 새로 추가되고 있는 Node.js의 기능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렇게 됐을 때 만약에 본인 프로젝트에 그 최신 기능들을 사용을 했는데 만약에 이 14.1.0 버전에서 좀 업그레이드가 되다가 뭐 특정 버전에서 해당 기능이 없어졌다 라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거든요. 그렇게 됐을 때는 새로 나오는 Node.js 버전에서는 해당 기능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프로젝트에서 사용했던 기능을 다른 방식으로 구현을 다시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그런 곤란한 상황을 피하기 위해서는 가능하면 LTS 버전으로 프로그래밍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지금 LTS 버전으로 설치를 할 거고요. 자, LTS 버전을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. 왼쪽 아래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고 있고요. 이거를 설치를 하면 됩니다.
설치하는 부분은 뭐 별건 없어요. 그냥 next를 눌러주시면 되고 여기서는 약관에 동의를 하시고 경로는 굳이 바꿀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여기서도 딱히 건드릴 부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이 C나 C++로 된 npm 모듈을 사용할 때 뭔가 설치가 필요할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팝업 알람을 받을 거냐 이런 내용인 것 같은데요. 혹시 모르니까 체크를 전 해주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install을 누르면 아마 설치가 될 것 같은데 자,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됐고요. 그래서 마지막으로 finish 버튼을 눌러주시고 아까 체크했던 파이썬이나 Visual Studio build tool에 대한 안내 문구가 뜨는 것 같아요. 아무키나 계속 눌러줬고요. 설치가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 별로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서 지금은 그냥 넘어가겠습니다. 자, 그럼 설치가 완료됐는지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CMD 창으로 다시 왔고요. 여기서 node 띄고서 -v를 입력을 했을 때 우리가 설치한 12.16.3 버전이라는 게 아마 나와야 되겠죠. 이 설치하신 버전이 다르다고 하면 해당 버전이 출력이 돼야 될 겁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은 출력된 내용이 v12.16.3 버전이 잘 설치가 됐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Node.js를 설치를 해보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간단하게 crawling을 하는데 필요한 모듈인 request라는 모듈하고 cheerio라는 모듈 두 가지를 설치를 해가지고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